와, 1년 사이에 가격을 이렇게나 낮췄어요. 그리고 분양도 정말 많이 됐는데 3억대 중반에서 2억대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호실은 한 세대 남아있는 구조예요. 여기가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세대수도 제법 되는데요. 그 중에서 세 가지 구조 중에 가장 인기 있는 구조는 제일 먼저 분양이 완판이 됐습니다. 그런데 대출 규제 때문에 대출이 부결된 바로 이 호실, 가장 인기 있었던 구조 중에 조망도 가장 괜찮은 이 호실이 해약이 됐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들한테 정말 좋은 기회 삼아서 제가 한번 촬영을 나온 겁니다. 오늘 매물은요, 입주까지 필요한 현금이 1천만 원입니다. 여기서 유추해 볼 수 있는 사실은요, 대출은 많이 나오는데 그만큼 담보가치가 높은데 나머지 내가 준비해야 될 현금들에서는 할인을 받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할인도 정말 많이 돼서 이제는 2억대에 만날 수가 있는 입주까지 필요한 현금이 없이도 됩니다. 오실 수 있는 그런 27평형 신축 매물이니까요. 기대해 주시고 내부 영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매일같이 이런 좋은 매물들 댁에서 편하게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시죠. 제가 여기 기억나요. 우리 직원들하고 여기 분양 시작했다고 했을 때 다 같이 와봤는데 제가 그랬습니다. 여기 구조가 제일 좋다. 여기 분양 빨리 될 것 같다 라고 했는데 1년이 지난 지금 여기 분양 이쪽이 제일 많이 됐고 다 끝났다가 해약된 세대 한 세대를 지금 가까스로 제가 잡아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구조가 제일 좋을 거고 여러분들이 와서 비교를 해보셔도 아, 여기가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있네 느껴지실 겁니다. 이게 중개사라서만이 아니고 사람이면 보는 눈이 거의 비슷하거든요. 자, 보시죠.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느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입구부터 주어지는 팬트리 공간이고요. 여기 잡다한 짐들 보이기 싫은 거 다 이쪽으로 넣어 놓으시면 되겠어요. 크기 자체도 전용 면적은 다 비슷한데 크기 자체의 구조에 대한 설계에 대한 게 이쪽에서 가장 넓게 느껴집니다. 자, 이쪽에도 보시면 여기가 안방 같은 사이즈예요. 굉장히 넓은데 여기 서브룸입니다. 첫 번째 방이라고 저희가 하겠습니다. 베란다가 있는데도 방을 이렇게나 넓게 뺐어요. 여기 수전 들어가고 이쪽에 세탁실, 이쪽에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공간 조금 더 보면요, 여기는 입구에서부터 깊숙하게 들어가는 딱 그런 느낌이죠. 전형적인 아파트형 구조인데요. 여기 입구 들어가는 중간쯤에 여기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주방이 쭉 펼쳐집니다. 주방은 일단 여기서 보실 때 일체감 있는 인테리어 색상이고요. 여기는 안방까지 방들까지 다 비슷한 계열로 사용을 해서 굉장히 일체감 있다, 동떨어지지 않는 짜임새 있는 공간이다 라고 보실 것 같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2대 들어가고요. 조리대 공간은 디귿자로 쭉 넓게 보이죠. 그리고 위아래 수납장도 똑같은 색상을 썼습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셨을 때 오른편은 거실이고 여기 가기 전에 메인 욕실이 하나가 펼쳐지는데요. 메인 욕실은 샤워할 수 있는 폭도 잘 나오죠. 조명 거울도 잘 들어와 있고 상하색으로 그레이 톤, 밝은 베이지 톤으로 해서 예쁘게 또 여기까지도 일체감 있는 인테리어로 마감을 잘했습니다. 드디어 거실로 왔습니다. 깊숙하게 들어오죠. 그리고 거실의 포인트는 여기 히든 도어로 펼쳐지는 여기 안방이겠죠. 안방 뒤쪽 넓은 공간이 딱 예상이 됩니다. 근데 저는 거실을 조금 더 설명드리고 넘어가 볼게요. 아트 월 길이는 상당히 좋은데 소파를 넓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 여기도 넓습니다. 그래서 왼쪽은 아트 월, 이쪽은 소파월로 사용하시고요. 여기서 바라보셨을 때 산조망이 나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산도 여기서 보셨을 때 어두운 면이 아니고요. 이게 남향이에요. 그래서 여기 햇빛이 보이는데 좀 전에 여기 있었거든요. 햇빛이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갑니다. 자, 보시면 여기도 따뜻한 방향인데 산이 있어서 안쪽에 되게 한적한 동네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건물 앞쪽으로 상업시설, 아파트, 학교 이런 생활 인프라들이 잘 펼쳐져 있고 개천도 흐르고 있어서 주거 만족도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서브룸 두 번째 방입니다. 정사각형 구조이고 자녀분들 침실로 쓰시기에도 전혀 손색 없는 사이즈입니다. 여기 세대수가 많은 두 개 동으로 이루어진 연립주택인데 그 중에서 가장 인테리어가 가장 구조가 좋은 타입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안방인데요. 안방 이 정도면 좀 아쉽죠? 자, 여기서 판단은 금물입니다. 안방의 공간은 여기 침실로만 쓰시는 공간이고요. 이 뒤쪽까지 쭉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런 공간까지도 안방으로 포함이 다 됩니다. 문 열고 들어오셨을 때 약간의 멀티룸 같은 느낌도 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붙박이장 하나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화장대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공간이 또 있어요. 여기 장짜면 딱 되겠네요. 그쵸? 서브 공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더 깊숙하게 들어오시면 여기는 부부 욕실로 사용하시는 안방 욕실이죠. 샤워할 수 있는 곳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27평의 방 3개짜리 신축인데 2억대인데 여기 마감재부터 들어와 있는 옵션, 인테리어, 소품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격이 싸다라고 느껴지실 텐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가 초기 분양가가 3억 중후반대였어요. 그때부터 입주하신 분들도 물론 계신데요. 이렇게 좋은 호수가 다시 해약이 돼서 더 저렴한 기회 2억대로, 2억대, 2억대, 2억대로 잡으실 수 있는 그런 기회까지도 저희 채널에서 지금 일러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많은 매물들이 있습니다. 이사철에 집 알아보고 계신 분들, 나한테 꼭 맞는 집들 댁에서 편안하게 추천 받으시고요. 특가 소식, 해약 상품, 그리고 자녀세대 할인 정보까지 다 듣기 위해서 어떻게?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만 누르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오늘 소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